얼굴 너무 초췌한데.
햇살 좋은 날엔 소요찬 들뜬 맘 안고 낚싯대 챙겨 배스야 기다려 지금 간다.
최악이 최악. 아, 갑자기 개졸려. 안녕하세요, 선배님들. 오늘은 포천에 있는 냉정저수지에 왔어요. 해와 달 좌대를 예약해가지고 입실하기 전에 워킹으로 먼저 낚시를 좀 해보려고 왔습니다. 오늘의 목표는 한 마리. 그럼 잡아보겠습니다. 화이팅! 으악! 으악! 거미줄. 으악! 뭔가 저 돌 위에서 찍고 싶은데? 나오나? 으악! 으악! 개구리! 조용조용. 침투. 우차. 한번 던져볼게요. 개구리.
응.
어?
응. 응. 잡았다!
오, 잡았다!
나이스!
나이스!
에, 잡았다!
기타치, 기타치, 기타치.
<laughs>
눈이 너무 안 찍고 있어. 안 찍고 있어.
역시 펀칭이 짱이야.
펀칭이 그냥 집어 넣는 거야?
이거 이렇게 하고 이렇게. 이거 이렇게 하면.
이야. 여기가 뭔가 워킹 낚시 다니기도 발판이 되게 잘 돼 있고 길도 괜찮고 저수지가 엄청 넓지가 않아가지고 한 바퀴 쫙 돌만한데요?
괜찮은디? 잡아야 말이지. 잡을 수 있겠죠? 여기 마름이 엄청 많이 펴가지고 한번 저 앞에서 열심히 열심히 찔러보겠습니다. 이걸 뭐라 하지? 물에 녹조가 엄청 껴있어요. 이러면은 라인 더러워지는데, 그쵸? 하지만 라인이 더러워지는 게 대수겠습니까? 잡아야지. 아, 있는 것 같은데? 펀칭 반응이 없으니까. 그러면은 frog를 한번 해볼까요? Frog. 나 frog 해볼 거야. 개구리. 요거 frog 개구리 한번 던져볼게요. 개구리 개구리 개굴 개굴 개구리. 간다 개구리. 똥! 아씨.
여기지. 여기는 지붕이 없어서 여기 사람들이 다 캐스팅할 거야. 이렇게. 아, 근데 그물 있네. 따로?
에어컨 틀자, 에어컨.
아, 있네. 따로 있어, 소연아.
아, 그래?
벗어. 너 신발.
오.
너가 안에 닫아줘. 냉장고.
이게 불 어떻게 켜입니까? 아?
여기 아니야, 이거.
아. 아닌데? 아닌데? 이거 뭐야?
고기 냉장고.
양고기?
와, 뭐야, 이거 매미야?
진짜 여름 낚시는 할 게 못 되는 것 같아요. 너무 힘든데. 포인트는 괜찮지 않나요? 근데 입질조차도 없어요. 어우, 진짜 너무 힘들다. 아유, 아유, 아유. 와, 너무 졸린데? 미친 거 아니야? 너무 졸린데? 와, 진짜 그 정도인데? 와, 갑자기 개 졸려. 아, 아, 응. 선배님들, 저는 오늘 낚시를 끝내려고 합니다. 입질도 진짜 하루 종일 저수지 두 바퀴를 돌았는데도 입질도 없고 짜치 한 마리 잡았어요, 간신히. 그래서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만하려고요. 힘든 이유가 오늘 빵 하나밖에 안 먹었어요. 그러니까 힘들지 당연히.
소요찬 영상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복 받아가세요.
빠빠이.
소요찬 채널 구독과 댓글은 사랑입니다. 감사합니다.